아이고, 여기다 미나리깡을 해놨는데요. 메뚜기가 다 뜯어먹어 가지고 잘 안 돼서 여기 거 캐다가 저쪽에다 옮길 거예요. 이렇게 듬성듬성 섞어 가지고 가면은 여기는 또 여기대로 또 나니까 좀 큰 걸로만 섞어 가지고 가지고 갈게요. 미나리도 잘 번식이 잘 돼서 이만큼만 가져가면 될 것 같으네. 얘네들도 이제 올해 또 잘 키우면은 꽉 쩌는데 작년에 방치해놨더니 메뚜기가 싹 먹어가지고 이렇게 씨가 다 없어질 뻔했어요. 이렇게 해놓고 모짜리 마냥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물을 먼저 흙에다 충분히 먹인 다음에 미나리깡은 물이 흙에 완전히 먹어서 이렇게 뻘이 돼야 돼요. 뻘이. 그래야 꽂기가 좋아요. 미나리는 여기 따라온 거는 막 풀씨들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이렇게 떼가지고 풀을 깨끗이 다듬은 다음에 이렇게 됐잖아요. 이런 새끼도 금방 커요. 이렇게 붙어 있는 거 그냥 이렇게 퐁당퐁당 이렇게 꼽으시면 돼요. 그러면 지가 찬찬히 가라앉아요. 며칠 되면은. 미나리깡은 물기가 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퐁당퐁당 꽂아주시면, 모심듯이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금방 벌어요. 이렇게. 풀 같은 걸 넣고, 미나리는 뿌리 안 잘라줘도 돼요. 자, 이렇게 흔들어 주면은 이렇게 하면은 모심듯이 지가 잘 자리 잡아요. 물기가 없으면 미나리는 그냥 죽어요. 말라 죽어요.
오늘은 미나리 심고 놀았어요. 오늘은 뭐 했나? 남편이 와서 물으면은 미나리 심고 놀았어요. 너무 쉽죠, 미나리 심는 거. 그냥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물속에 잠겨서도 사는 게 미나리거든요. 물속에서도 올라와요. 흙 위로, 물 위로. 땅속에 있는 거는 저수지에 있는 물은 이렇게 솟아나지를 않거든요. 몇 개 안 뽑아왔는데도 엄청 많네요. 떼어서 심으니까.
풀이 조그만 풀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풀 뽑느라고. 아이고 많다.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여름내 저기 위에 뚜껑 덮어주잖아요. 예, 여름에도 연하게 먹을 수 있어요. 겨울에도 먹고 위에 뚜껑을 유리로 덮어줄 거예요. 그래서 물만 안 마르면은 사철 먹을 수 있어요. 계속 나오네. 거의 다 채웠는데 여기는 물이 좀 많이 고여서 물을 조금 채워가면서 해야 되겠어. 큰 것들은 가운데다 심고요. 조그만 거를 가쪽으로 심으시면 돼요. 그래야 가쪽 애가 잘 크더라고요. 근데 큰 거를 가해로 심고 작은 거를 가운데다 심으면은 큰 거한테 쌓여 가지고 못 살아요. 큰 거가 다 덮어 싸버려. 그러면 못 살더라고요. 다 심었네 이제. 이거 마지막 거. 자, 아이고 맞네. 미나리 뿌리같이 생긴 거는 다 심어버려야지. 이렇게 해놓으면은요, 여기 물기가 있어서 오늘은 물 안 줘도 돼요. 오늘은 물 안 줘도 되고, 이제 내일 보고 내일 아침에 보고서는 조금 더 채워주고, 항상 이 정도만 있으면은 물이 항상 물이 이 정도만 있으면은 잘 살아요. 마르면 이게 쩍쩍 갈라지고 흙이 딱딱해집니다. 그래서 물이 있어야 부드럽지요. 이제 오래 옮겨줬으니까 얘는 또 통통하게 잘 자랄 거예요. 자, 오늘은 또 미나리를 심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말소리도 잘 안 들어갔겠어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